자, 여기 지금 세 수가 있어. 근데 세 수의 최소 공배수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나 아침부터 세수하고.
자연
자연수 AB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값은 뭐냐고 이렇게 물어본 거죠.
물어봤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우리가 일단 이 60이라는 수를 있잖아요. 60이라는 수를 소인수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그렇죠? 이렇게 돼. 그리고 여기 있는 놈들을 그냥 다 가져올게 밑으로. 5의 제곱, 얘는 2의 3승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7의 b. 근데 요 놈의 지금 최소 공배수, 그렇죠? 최소 공배수. 이 최소 공배수를 내가 구해야 돼. 여기서 문제가 나쁘지 않은 게 이 문제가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집니다. 자, 최소 공배수는 우리가 어떤 성격이 있죠? 지기 싫어하는 게 있지? 그렇지? 얘가 가지고 있는 건 자기도 갖고 싶어, 최소 공배수도.
싫은데요.
근데 지금 보면 2를 먼저 기준으로 생각을 해봐. 얘는 2가 제곱, 얘는 2가 A, 2가 3승이죠?
왜요?
그렇죠? 그냥 그대로 얘기하는 거야. 근데 만약에 A가 3보다 크다면, 그렇죠? A가 만약 3보다 크다면, 여기다 써야지. A가 만약에 3보다 크다면 최소 공배수가 뭐가 될까?
모르죠.
2의 A지.
2A
왜? A가 가장 많으니까. 얘가 2A인데 A가 가장 많은데 최소 공배수는 뭐야? 지기 싫으니까 가장 많은 녀석을 가져야 할 거 아니야? 그쵸? 2의 A. 그 다음 뭐가 돼? 3은? 정해져 있어요? 3은 뭐야?
어차피 2,
그쵸? 뭐 의미가 없죠? 그냥 딱 정해져 있지. 그 다음에 5는 어때요?
5도 제곱
5도 제곱. 왜? 제곱이 제일 크잖아. 그쵸? 지기 싫죠? 그러니까 얘가 5가 두 개 있으면 나도 5를 두 개 갖고 싶다. 그 다음에 얘는 뭐야?
7, 2,
7b. 무조건 얘 없으면 안 돼?
근데
안 되죠? 왜? 있으니까, 지기 싫으니까 갖고 있어야 할 거 아니야. 그쵸? 최소 공배수는 지기가 싫다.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A가 만약에
A는 3보다 큽니다.
A가 3보다 작으면 어떻게 될까?
그거 안 됩니다.
그러면은 어떤 수의
A가 3보다 작으면?
2에 3을 넣어야 돼요.
제곱이 되지가 않아요.
그럼 뭐가 되지? A가 3보다 작다면은 최소 공배수가 뭐가 나올까?
A의 세제곱이 돼요.
응?
2를 기준으로 보면 A가 3보다 작아. 3보다 작거나 같아. 3 이하야. 그럼 어때? 지금 얘가 2가 2개, 2가 3개보단 작고 얘는 2가 3개 있어. 최소 공배수 뭐 나올까?
2의 세제곱.
맞아, 2의 세제곱이야.
없잖아, 왜 그래?
왜? 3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가장 커봐야 3이야.
나 뭐 안 했어.
얘가 3이 되면 어때? 2의 3승이겠죠?
그렇습니다.
A가 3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2의 3승이겠지 어차피. 왜?
뭐가요?
2의 3승이 크니까 최소 공배수. 여기 나와 있는 건 뭐다 지금? 다 최소 공배수.
소포 소리가 나는데. 어? 어?
자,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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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그래서 어때? 2의 3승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뭐다? 7의 뭡니까? B죠? 나머지는 다 똑같지?
네.
3의 제곱, 그 다음에 5의 제곱, 7의 B. 나머지는 다 똑같아. 그러니까 7은 B가 어떤 숫자든 상관이 없죠? 그쵸? 아무튼 있으니까, 7이 있으니까 써야 하는 거죠, 당연히. 선생님, B가 0일 수도 있잖아요.
아니요.
왜죠?
B가 0이면
B가 0이면은
B가 0이면은
없어야 되는데
A가 B가 뭐라, A, B는 뭐라고 했어? 자연수, 0이 자연수야?
자연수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1부터.
0이 될 수 없어. 그러니까 7B는 무조건 있어야 한다. 오케이? 자, 근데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이제 이 차이죠. 근데 우리가 제곱수라는 게 여기 또 주어져. 제곱수가 뭐냐? 제곱수가 바로 제곱을, 그러니까 어떤 자연수를 제곱해서 만들 수 있는 수야. 자, 예를 들어서 1을 제곱하면 뭐가 돼? 1이죠? 2를 제곱하면 뭐가 돼요? 4. 3을 제곱하면 뭐가 되죠? 뭐가 되죠? 3을 제곱하면 9. 4를 제곱하면 16. 5를 제곱하면 뭐야? 25. 6을 제곱하면 36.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제곱수야. 근데 제곱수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생각을 한번 해볼게. 2의 3승. 우리 훈이가 얘기해보자. 2의 3승은 뭐죠? 숫자가?
8이요.
그쵸? 아, 영리하지 않습니까? 그쵸?
아니요.
아직 무리인가요?
영리하다는 건 아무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런가? 하긴 그렇지. 그쵸? <laughs> 자, 2의 3승은 8이죠. 근데, 자, 8인데, 이 8이 제곱수야? 이게 제곱수야?
아니요.
아니죠? 그쵸? 어떤 수를 제곱해서 이 8을 만들 수 없잖아. 그러면 2의 4승은 어때요? 이게 뭐 나오죠? 16이죠? 2의 4승 16. 이거 제곱수야?
네.
네.
이런 제곱수. 얘는 제곱수. 왜 제곱수죠?
4의 제곱이어서
그렇죠. 4를 제곱하면 16이 되죠.
잠깐만 좀 했다가 다음 파트로 바로 갈게요.
그렇죠? 그러면 2의 6승은 어때?
카메라 켜드리네.
2의 6승은 뭐야?
이게 6등이요?
64.
64죠. 64는 무엇의 제곱이죠? 8을 두 번 곱하는 거지? 64는? 이게 바로 제곱수라는 거. 아니 근데 다시 돌이켜 생각해보면 왜 2의 3승은 제곱수가 아닌데 이거 두 개는 왜 제곱수가 됐을까? 어떤 공통점이 있죠?
지수가 짝수여서
그쵸? 지수가 4, 6 짝수인데 얘는 어때? 3, 홀수잖아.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뽑아낼 수 있는 거 제곱수는 뭐다? 제곱수가 되려면 인수의, 소인수의 지수가 뭐가 돼야 돼?
짝.
짝수가 돼야 돼. 2, 4, 2, 4, 6, 8, 10 이렇게 돼야 돼. 짝수가 돼야 한다고. 짝수. 중요해. 그쵸? 지금 어때? 그래서 우리가 소인수분해 했을 때 그 인수의, 그러니까 제곱수가 되려면 소인수분해 했을 때 그 소인수의 지수가 뭐가 돼야 한다? 짝수가 돼야 한다. 근데 여기서는 어때? 아, 이게 이제 얘가 제곱수냐? 이제 여기서 제곱수를 뽑자 이거지. 제곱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하냐? 봤는데, 자, 제곱수가 된다면 어때? 되려고 하는 거 그거 판별하려면 일단 소인수분해를 해야죠.
네.
근데 여기는 친절하게 소인수분해가 이미 다 돼 있어.
돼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어때? 지수를 확인하면 되겠죠?
네.
지수를 딱 보니까 뭐지?
아, 안 돼요.
제곱수가 되려면 소인수가 어때? 소인수의 뭐? 뭐가?
짝수.
지수가 뭐?
짝수.
지수가 짝수가 돼야 하는데 요는 뭐야?
네, 홀수예요.
이거 홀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된다 안 된다? 얘 안 된다. 그쵸? 그래서 어때? A가 3보다 3 이하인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제거가 되는 거죠. 그쵸? 이건 제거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이쪽을 봐야죠. 자, 이제 다시 우리가 아까 전에 했던 조건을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자, 어떻게 지수들이 이렇게 있죠? 얘들이 뭐가 돼야 한다? 봐, 짝수가 돼야 되죠? 우. 봐봐, 이제 얘가 뭐가 돼야 돼? A가 뭐가 돼야 돼?
짝수.
짝수. 짝수 뭐죠? 2! 이 조건 우리 아까 전부터 계속 얘기하고 있었잖아. 그렇죠? A가 3보다 크다. 그러니까 A는 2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A는? 자, 그래서 A는 4. 그 다음에 또 뭐 B는 뭐가 되면 되죠? B도 4? B도 4? B4? 가장 작은 수라고 했는데 B가 4가 되면 어때?
안 되죠.
커지죠.
네.
짝수기만 하면 되니까 어때? B가 2가 돼야 돼.
어디 비가 돼요?
가장 작은 자연수 AB가 있어요. 그렇죠? 그치? 자,
근데 A는 가장 작수 아닌데.
A는 뭐야? 2가 가장 작은 건데 왜 2를 못 고르게 하지?
3에 2.
그렇죠? 이 조건이 있어. 3보단 A가 커야 돼. 그래서 4가 되는 거야.
근데 4보다 A가 커야겠지.
A가 3보다 클 수도 있고 A가 3 이하일 수도 있는데 A가 3 이하이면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A가 3보다 크면 왼쪽과 같은 상황이 되고. 그렇죠? 영상이 있습니다. 그렇죠? 야, 이거 근데 논리가 복잡하다고 사실.
네.
쉽진 않아, 논리가. 그러니까 완벽하게 이 논리를 전부 알아둡시다. 이거 싹 어차피 다 외우는 거야.
그냥 외우는 게 답일 것 같은데.
공부라는 게. 싹 다 외워요. 오케이.